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Solid Edge 엔지니어 Minseong입니다. 오늘의 early bird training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early bird training 주제는 이제 저번 시간까지 파트 환경에 대해서 전부 끝났고요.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판금 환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판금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해줘야 되는 환경 설정 부분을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 하나의 판금물을 만드는 탭, 그리고 절곡하는 형상을 만들 수 있는 플랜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olid Edge 창을 띄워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환, 이제 판금 환경은 이, 이러한 유아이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서 파트 환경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기능들은 전부 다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판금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해줘야 되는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Pathfinder에, 자, Pathfinder에 보게 되면은 재료 없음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 없음을 한번 더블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재료 없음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재료 테이블이 나타나겠죠. 자, 저는 창 옆에 있어서 다시 가져왔고요. 자, 재료 테이블에서 중요한 거는 파트 환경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한데, 자, 한 가지 다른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게이지 등록 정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게이지 등록 정보를 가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판금물을 어떤 식으로 모형을 만들어낼 건지 선, 미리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료에 대한 두께라든가 아니면은 굽힘 반경에 대한 거, 그리고 그 절곡을 줄 때 절곡 부분 옆쪽에다가 살짝 틈을 내죠. 그래서 그 틈에 관한 릴리프 깊이와 폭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모델링이 끝난 다음에 설정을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Solid Edge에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중립계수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자, 중립계수는 판금 업체에서 흔히 사용하는 연신율과는 조금 다르거든요. 자, 중립계수가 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잠깐 얘 창을 닫고 제가 미리 준비한 자료가 있어서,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제가 판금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판금물 절곡한 형태이고요. 지금 두께는 약 일 티 가량으로 해놨고, 마찬가지로 가변 라운드도 일로 줬습니다. 가변 라운드가 아니라 그 굽힘 반경이죠. 굽힘 반경을 일 라운드로 줬는데, 자, 일반적으로 연신율이라고 하면은 연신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절곡되어 있는 부분을 폈을 때, 그러니까 자, 얘가 이렇게 일자로 펴졌을 때, 자, 늘어난 부분에 대한 길이를 보통 연신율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솔리드 엣지에서 사용하는 중립계수는 뭐냐? 자, 이렇게 판금물을 접었을 때 보면은 안쪽은 기본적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바깥쪽은 기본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판금물은. 자, 그래서 그 중립계수라는 값은 이 줄어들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는 부분, 정확히 중립적인 부분의 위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 티로 봤을 때 영 점 삼삼이라는 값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정확히 그 두께 일 티에서 영 점 삼삼 되는 지점이 중립계수의 값이다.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나중에 전개를 했을 때 그 전개에 대한 길이에 영향을 준다든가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솔리드 엣지에서 중립계수라는 값은 항상 여기 이 중립적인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두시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 구글 같은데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 자동 계산기 같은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 계산기들을 이용하면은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게이지 등록 정보에 다시 들어가게 보-, 들어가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중립계수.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꼭 넣으시고요. 자, 그 다음 재료 두께는 그냥 일 티, 굽힘 반경도 일 티로 하고 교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알아볼 도구는 탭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정이 끝났다고 하면은 판금물을 하나 만들어 봐야겠죠. 자, 그래서 판금물을 만드는 도구는 여기 보이시는 탭이라는 도구예요. 하나의 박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탭을 선택을 하고, 자, 하나의 면을 지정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 엑스, 와이 평면을 이렇게 지정을 해줬고, 자, 여기다가 사각형 형태의 판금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사각형 형태의 판금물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 백 밀리미터로 줄게요. 하나의 모서리를. 자, 백 밀리미터로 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스케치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판금물의 형태가 보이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재료 테이블에서 두께를 줬지만 여기서도 한 번 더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정해 놓은 거는 그 다음부터는 다 공통 두께로 들어가게 되겠죠. 판금은 하나의 철판을 접어서 만드는 모델이니까요. 자, 그래서 철판 두께 일 밀리미터로 해서 방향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위로 할 건지 아래로 할 건지. 자, 그래서 저는 아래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클릭을 해줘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탭은 뭐 탭이라는 도구로 간단하게 스케치만 그려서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사용해 볼 도구는 플랜지입니다. 플랜지. 자, 플랜지 같은 경우에는 절곡 형상을 만들 때 사용을 하고요. 플랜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면서 중요한 옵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플랜지는 기본적으로, 어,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그 다른 것들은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모서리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모서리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서 바로 절곡 형상이 만들어져요. 자, 절곡 형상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옵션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자, 일단 첫 번째 있는 여기 이 옵션입니다. 자, 이 옵션은 뭐냐면은 자, 여기서 옆에서 봤을 때 자, 절곡을 하게 되잖아요. 자, 절곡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초록 색깔의 기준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 라인 안쪽으로 두께를 줄 거냐, 자, 기준 라인 안쪽으로 두께를 줄 거냐, 그리고 자, 기준보다 바깥쪽으로 두께를 따로 주겠느냐. 자, 그러면은 길이가 살짝 늘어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잠깐 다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내부 재료로 하면은 얘가 기준보다 안쪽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길이에 맞춰서 들어가고요. 외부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더 늘어나죠. 자, 그 다음 여기 외부 굽힘 같은 경우에는 기준보다 굽힘 반경도 밖으로 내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길이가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냐면은 자, 지금까지 백 밀리미터라는 모서리를 선택을 했고요. 자, 얘는 백 밀리미터 범위 내에서 절곡을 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옵션, 얘는 백 밀리미터 범위에서 두께만큼 길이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백일 밀리미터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보다 두께와 굽힘 반경을 밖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자, 굽힘 반경 일 밀리미터, 두께 일 밀리미터라고 했을 때 얘의 총 길이는 백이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얘는 뭐에 관한 거냐면은 거리에 관한 값입니다. 자, 거리라는 거는 뭐를 의미하냐면은 여기 기준에서부터 여기 절곡되는 길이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자, 절곡되는 길이를 이렇게 의미하고요, 얘가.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똑같이 거리라는 값에 백 밀리미터를 줬다. 근데 이쪽 오른쪽에 있는 옵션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백 밀리미터가 나와요. 근데 왼쪽에 있는 옵션을 선택을 했다. 그러면은 얘는 두께만큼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백일 밀리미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옵션들을 한번 설명을 그냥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십 밀리미터를 줬고 이 두께, 아, 길이 범위 내에서 두께를 주겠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옵션을 이렇게 줬고요. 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옵션은 자, 옆으로 뽑아보게 되면 그대로 십 밀리미터가 나왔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 얘에 대한 길이죠. 아까 그거는 자, 백 밀리미터라는 길이가 있습니다. 근데 옵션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제대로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 자, 정의 편집을 눌러서 여기서 자, 예를 들어서 외부 재료로 했다. 그러면은 이 값에 두께만큼 추가가 돼요. 그리고 옆에 있는 외부 굽힘을 누르게 되면은 얘는 굽힘 반경까지 추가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길이에 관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들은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옆에다가 플랜지를 하나 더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플랜지를 하나 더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옵션이 있는데 뭐 여기 보면은 총 다섯 가지의 메뉴가 있어요. 모서리 전체에다가 절곡을 줄 거냐, 아니면은 일부만 줄 거냐 하는 총 다섯 가지의 메뉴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추가적으로 이제 각도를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 각도는 뭐냐면은 자, 옆에서 봤을 때 얘에 대한 각도입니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구십 도로 떨어지죠. 얘를 뭐 백이십 도로 주겠느냐, 아니면은 뭐 백삼십 도 또는 백팔십 도로 주겠느냐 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그래서 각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용자분들이 편하신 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전체 폭일 때, 자, 그 다음 중심이라는 옵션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중심. 자, 중심이라는 옵션으로 옆에 그 하나의 꼭지점을 참조해서 딱 길이만큼 이렇게 내려볼게요. 자, 중심이라는 애를 줬고요. 자, 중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서리에서 양쪽 대칭되게끔 길이, 길이가 남고 생성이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전부 다 옵션 설명이 끝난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 플랜지를 하나 더 뽑겠습니다. 플랜지를 이렇게 하나 더 뽑고 이번에는 끝단이라는 애입니다. 자, 끝단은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바로 절곡 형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자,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하나의 모서리에는 꼭지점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쪽 끝에서 생성을 하겠느냐, 아니면은 이쪽 끝에서 생성을 하겠느냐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쪽 끝 모서리에서 선택을 하겠다. 클릭을 하면은 바로 이렇게 절곡 형상이 나타나요. 자, 얘도 십 밀리미터로 줄게요. 자, 십 밀리미터. 자, 그 다음 옆에다가 또 플랜지 하나 더 줘볼게요. 이번에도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이번에는 옵션을 자, 양쪽 끝단에서는 이따가 해보고요. 자, 끝단에서라는 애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끝단이 있고요. 끝단에서라는 애가 있습니다. 자, 끝단에서라는 애는 뭐냐면 한쪽 끝에서부터 일정 거리만큼 떨어뜨려서 플랜지를 한다는 애예요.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끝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쪽 꼭지점이다 하나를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선택을 해주고, 자, 생성을 똑같이 십 밀리미터로 할 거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양쪽 끝단에서라는 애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양쪽 끝단에서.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선택해 줘야 될 게 없고요. 그냥 지정만 해서 거리를 주고, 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타입을 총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여기는 모서리 끝, 여기는 중심, 자, 여기는 끝단, 그리고 여기는 양쪽 끝단, 그리고 여기는 어, 잠깐, 얘 끝단에서였죠. 자, 끝단에서였고 양쪽 끝단에서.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각도를 바꾸고 싶다 또는 길이를 바꾸고 싶다 할 때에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플랜지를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동적 편집, 가장 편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자, 동적 편집을 선택을 해서 여기 보면은 각도와, 자, 각도와 길이 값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간단한 수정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길이를 늘리고 싶다. 그럼 이십 밀리미터. 자, 여기 보면 옆에 얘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을 참조했기 때문에 항상 길이가 같이 변하겠죠. 자, 그래서 그것들을 사용하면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뭐 삼십 밀리미터다. 그리고 자, 각도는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사십오 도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다. 자, 그래서 간단한 모델링 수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적 편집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백이십 밀리미터, 백이십 도. 자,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만약에 스케치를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다. 자, 스케치를 수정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파일 편집으로 들어가 주면 돼요. 자, 이 중심이라는 애로 한번 해볼게요. 자, 프로파일 편집이라는 애는 기본적으로, 자, Solid Edge 그 플랜지 옵션에서는 구속 조건을 잘 보시면 돼요. 자, 중심은 뭐냐면은 여기 중간점에 수평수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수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거리를 바꿨을 때 양쪽 대칭되게, 자, 양쪽 대칭되게 크기가 바뀌고요. 자, 그 다음 모델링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이 선을 없애고, 자, 이 선을 없애고 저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한번 꺾는, 자, 이렇게 꺾이는 선을 한번 만들고 싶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자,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자, 점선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 점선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 점선이 있고, 자, 지금 배경이 하얘서 그런데 바깥쪽에도 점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점선들은 뭐냐면은 그 두께와 연신율에 관한 것들이거든요. 아, 중립계수에 관한 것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프로파일 편집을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자, 점선이 총 세 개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바깥쪽에 세 개. 자, 무조건 그 가운데 있는 거, 형상 안쪽에 있는 곳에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 붙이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이렇게 모서리에다가 그냥 붙였다. 두께에 대한 모서리에다 그냥 붙였다. 자, 스케치 닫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에러가 뜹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얘를 확대를 해서, 자, 잘 안 보이면 확대를 해서, 자, 이거 모서리에 대한 끝을, 자, 여기다가 붙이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스케치 닫기를 하면은 이렇게 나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조금 보이겠네요. 자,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의 점이 있죠. 자, 그래서 이 점선 중에 가운데 있는 점에다가 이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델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중심이라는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스케치를 수정하는 방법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끝단이라는 애에 대한 구속 조건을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여기 보면은 지금 그 수평 수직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안 들어가 있고요. 자, 대신 여기에 끝쪽에, 자, 끝쪽 모서리에, 자, 저거는 연결 조건이었거든요. 저 꼭지점은 항상 저기에 붙어 있어야 돼 라는 옵션이었죠. 자, 그래서 그 옵션이 있었고, 자, 요쪽 한쪽 끝에 보면은 X자 모양이 있었어요. 자, 쟤는 뭐냐면은 한쪽 꼭지점이 이 모서리, 자, 지금 붙어있는 이 모서리에서만 움직여야 돼 라는 옵션이거든요. 자, 그래서 길이를 바꾸게 되면은 얘는 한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늘어나게 돼요. 자, 그래서 끝단이라는 애는 저러한 구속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끝단에서였죠. 자, 끝에서부터 일정 거리만큼 떨어진 애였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화면 좀 살짝 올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그 한쪽 꼭지점이 붙어 있지가 않고요. 자, 이쪽 끝에서부터 이쪽 끝에까지 거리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플랜지에 대한 길이가 지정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얘를 뭐 십오 밀리미터로 주겠다. 그러면은 거-, 간격이 벌어지죠. 자, 그 다음 얘도 뭐 길이는 삼십 밀리미터다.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자, 각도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합니다. 각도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하고, 자, 마지막으로 중심과 비슷해 보이는 양쪽 끝단에서라는 애입니다. 자, 양쪽 끝단에서는 양쪽 끝에서부터, 자, 요쪽 끝 그리고 요쪽 끝에서부터 일정 거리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길이를 통해서 얘에 대한 길이가 지-, 정해지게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한번 바꿔보게 되면, 자, 이쪽은 십오 밀리미터, 자, 얘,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십 밀리미터다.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각도도 마찬가지로 바꿀 수가 있고요. 얘에 대한 길이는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바뀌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플랜지에 대한 옵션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자, 추가적으로 몇 가지 옵션을 더 설명드릴게요. 자, 뭐냐면은 예를, 예를 들어서 구십 도 같은 경우에는 연신, 그 중립계수 값을 영 점 삼삼을 지정해 줬어요. 근데 판금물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들어가거나 하면은 마찬가지로 그 중립계수, 흔히 연신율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 연신율 값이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각각의 플랜지마다 연신율을 별도로 줄 수가 있어요. 중립계수 값을. 자, 정의 편집을 눌러서 자, 맨 앞에 볼게요. 여기 보면 플랜지 옵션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자, 플랜지 옵션을 누르게 되면은 자, 굽힘 반경 같은 경우에도 각각의 플랜지마다 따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따로 지정하는 방법은 기본값 사용을 해제를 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뭐 영 점 얘는 이를 주겠다. 굽힘 반경을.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중립계수에 대한 게 있고, 자, 릴리프에 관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중립계수 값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각도가 바뀌게 되면은 별도로 지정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별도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얘는 영 점 오이다. 자, 영 점 오 지점이 정확히 중립계수 값이다. 자, 그 다음 릴리프가 뭔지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릴리프는 뭐냐면은, 자, 이렇게 모서리 전체에 플랜지가 들어간 경우에는 볼 수가 없고요. 자, 중간에 절곡 들어, 절곡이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쪽 부분. 자, 이쪽 부분과 이쪽 끝에 보게 되면은 약간의 홈이 파져 있어요. 자, 판금물 같은 경우에는 종이처럼 그냥 접어버리게 되면은 그 요쪽이 다 구겨지게 됩니다. 이쪽이 다 일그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한 형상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전에 미리 여기를 약간 틈을 내고 이렇게 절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틈을 솔리드 엣지에서는 릴리프라고 부르게 되고요. 자, 릴리프를 만약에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재료 테이블에 있었던 게이지 등록 정보에서 바꾸거나 아니면은 여기 플랜지 옵션에서 자, 별도로 바꿔볼게요. 자, 깊이 값은 요거 이 방향을 의미하고요. 자, 폭 값은 이 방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조금 바꿔볼게요. 자, 깊이 값은 조금 눈에 띄게 많이 줘볼게요. 한 십 정도. 자, 뭐 이렇게 많이 주는 일은 없지만, 자, 이렇게 많이 줘보고요. 자, 폭 같은 경우에는 조금 줄여볼게요. 반 정도로 영 점 오. 자, 이렇게 줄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차이가 확실히 보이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게 깊이라는 값, 그리고 이게 폭이라는 값을 의미를 합니다. 릴리프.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중립계수와, 자, 중립계수와 그 릴리프에 대한 거를 알아봤고요. 자, 마지막 플랜지 옵션이거든요. 자, 뭐냐면은, 자, 플랜지를 제가 하나를 이렇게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를 뽑았고, 자, 여기 옆에다가 하나를 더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를 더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았는데, 자, 보게 되면은 지금 플랜지가 겹치는 부분은 그 이렇게 약간의 판금이 조금 남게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싶다. 그냥 간단하게 제거를 하고 싶다. 물론 여기를 나중에 메꾸거나 아니면은 뭐 특정 모양으로 바꾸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 옵션은 나중에 알아보고요. 자, 단순히 없애는 옵션만 알아볼 겁니다. 자, 그 옵션은 어떻게 하냐면은 마지막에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자, 마지막에 히스토리상의 마지막에 만들어 놓은 거에서 정의 편집을 누르고, 자, 플랜지 옵션을 들어가 보게 되면은, 자, 이게 코너 릴리프라는 옵션이에요. 코너 릴리프. 그래서 자, 요 코너에서 지금 굽힘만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형상이 남게 되고요. 자, 굽힘 및 면으로 하게 되면은 딱 요만큼만 없어져요. 딱 요만큼만 없어지고, 자, 굽은 부분 및 면체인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 전부 다 사라집니다. 이어진 것들 전부 다. 그래서 자, 일단 굽힘 및 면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확인. 그러면은 형상이 딱 여기까지만 제거가 되죠. 자, 그 다음 다시 옵션에 들어가서 굽은 부분 및 면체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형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확인. 그러면은 자, 이어져 있는 모든 면까지 전부 다 제거가 됩니다. 자, 그래서 플랜지 같은 경우에는 그 Solid Edge 판금 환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굉장히 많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길이에 대한 옵션들이 많았죠. 자, 그래서 주의를 하고 사용을 하고, 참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중심이라는 옵션으로 뽑았어요. 자, 그러면은 이 형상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끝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들어가게 하고 싶다 하는 경우도 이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그거는 일단 뽑아놓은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뽑아놓은 상태에서 자, 정의 편집을 들어가서 여기 보면 세 번째 옵션이 있어요. 옵셋 단계. 자, 그래서 옵셋 단계를 눌러보게 되면은 얘를 안쪽으로 넣을 거냐 또는 바깥쪽으로 뺄 거냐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거리값을 줄 수가 있고, 자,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형상을 안쪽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플랜지로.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본 내용은 판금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해 줘야 되는 중립계수값, 그리고 두께값, 그리고 이제 릴리프에 대한 값을 알아봤고, 자, 추가적으로 탭과 플랜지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의 early bird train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Solid Edge 엔지니어 Kim Minseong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